이 나이에 뭘 그렇게 말하던 분이 요즘 가장 바쁩니다. 나이 들수록 삶은 더 멋져질 수 있습니다. 이제 나이도 있는데 뭘 새롭게 하겠어. 혹시 이런 생각 하고 계신가요? 하지만 요즘 세상은 다릅니다. 60세는 더 이상 노년이 아니고 70세는 새로운 도전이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우리는 이들을 액티브 시니어, 액티브 시니어라 부릅니다. 그들은 나이보다 건강과 태도를 중시합니다. 몸을 가꾸고 배우고 여행하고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갑니다. 중요한 건 누구든 액티브 시니어가 될 수 있다는 것. 단지 몇 가지 습관, 몇 가지 생각을 바꾸면 나이와 상관없이 삶은 다시 활짝 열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방법들을 함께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내 삶을 더 당당하게, 더 건강하게 만들어가는 액티브 시니어의 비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1. 액티브 시니어란 무엇인가요? 요즘은 60대, 70대가 더 바빠요. 누군가 이렇게 말하면 이상하게 들릴까요? 하지만 실제로 그렇습니다. 누구보다 활발하게 움직이고 새로운 걸 배우고 나이와 상관없이 삶을 즐기는 분들, 우리는 그분들을 액티브 시니어, 액티브 시니어라고 부릅니다. 액티브 시니어는 단순히 건강한 시니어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삶의 주도권을 스스로 쥐고 몸과 마음, 삶의 리듬을 꾸준히 관리하는 사람들입니다. 새벽에 산책을 나가고 스마트폰으로 유튜브를 즐기며 문화센터에서 악기를 배우고 동네 친구들과 함께 책을 읽는 그런 사람들. 중요한 건 그 누구도 이 상태로 태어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액티브 시니어는 선택의 결과입니다. 매일 꾸준한 걷기, 조금 덜 먹고 조금 더 웃는 습관, 이 나이에 무슨이라는 말 대신 지금이 가장 젊은 순간이라는 태도, 그 작은 실천이 60세 이후의 삶을 완전히 바꿉니다. 그리고 액티브 시니어의 특징은 외모로도 보입니다. 허리가 꼿꼿하고 눈빛이 반짝이며 말에 힘이 있고 무엇보다 자기 삶을 스스로 책임지는 느낌이 있죠. 그건 화장으로도 돈으로도 꾸며낼 수 없는 내면의 에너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세요. 액티브 시니어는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의지 있는 사람입니다. 내가 나를 돌보겠다. 남은 인생을 그냥 흘려보내지 않겠다. 나이 들어서도 주체적으로 살겠다. 이 마음 하나면 누구나 액티브 시니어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몇 살이든 오늘 이 순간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2. 왜 지금 액티브 시니어가 되어야 하나요? 우리는 지금 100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의학은 발전했고 영양은 풍부해졌고 삶의 환경도 더 좋아졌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60세 이후의 삶을 이제 끝이 보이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다 살았다. 이 나이에 뭘 더 하겠어 라는 말이 입에 먼저 맴돌죠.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60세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40년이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가장 큰 변화는 수명입니다. 과거에는 70세면 장수했지만 지금은 80세, 90세가 너무도 흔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그 긴 시간을 어떻게 살 것인가? 여기서 액티브 시니어라는 개념이 필요해집니다. 왜 지금 액티브 시니어가 되어야 할까요? 첫째, 건강 수명을 늘리기 위해서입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몸이 내 뜻대로 움직이고 생각이 또렷하게 유지되는 시간이 늘어나야 하죠. 액티브 시니어는 자신의 건강을 수동적으로 관리하는 게 아니라 미리 준비하고 챙깁니다. 둘째, 외로움과 우울감을 이겨내기 위해서입니다. 60세 이후는 자녀가 떠나고 직장을 은퇴하고 사회적 역할이 줄어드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대화가 줄고 외로움이 깊어지고 무기력함이 자리 잡게 되죠. 하지만 액티브 시니어는 나에게 집중하는 법을 압니다. 나를 위한 루틴을 만들고 취미를 가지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죠. 셋째, 행복한 노후를 살기 위해서입니다. 행복은 결국 삶을 주도하고 있다는 느낌에서 옵니다. 남이 정해준 하루가 아니라 내가 선택하고 설계한 하루가 진짜 삶의 만족도를 만듭니다. 나이가 들면 삶이 작아지는 게 아니라 정제되고 선명해지고 더 깊어지는 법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나를 위한 삶의 설계를 시작해보세요. 60세부터는 남을 위한 삶이 아니라 나를 위한 삶으로 방향을 틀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이 바로 액티브 시니어가 되는 것. 당신의 내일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선택입니다. 3. 액티브 시니어의 5가지 생활 습관. 액티브 시니어가 되는 방법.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특별한 도전보다는 작은 루틴의 반복이 더 중요하죠. 오늘은 액티브 시니어들이 공통으로 실천하는 5가지 핵심 생활 습관을 소개합니다. 1. 하루 30분 걷기. 하루 30분 햇빛을 받으며 걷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 관절 건강, 심장 기능이 개선됩니다. 무엇보다 혼자만의 생각 정리 시간이 생기죠. 포인트 빠르게 걷는 것보다 내 호흡에 맞게 천천히 꾸준히 걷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2. 물 자주 마시기. 나이가 들수록 목마름을 덜 느끼지만 몸은 여전히 수분을 필요로 합니다. 하루 1.5L의 물은 노폐물 배출, 피부 건강, 변비 예방까지 돕습니다. 식사 전후, 외출 전후, 잠들기 전후 작은 물 한 잔 습관이 건강을 바꿔줍니다. 새 배우기 습관 만들기. 새로운 걸 배울수록 뇌는 활발하게 움직이고 치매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악기, 영어, 스마트폰 기능 배우기, 요리나 정리 수업도 좋습니다. 배움의 목적은 성과가 아니라 자극입니다. 모른다가 아니라 해보겠다는 태도가 중요해요. 4. 규칙적인 식사와 수면. 불규칙한 식사와 잠은 몸의 면역과 대사를 망가뜨립니다. 정해진 시간에 식사하기, 7시간 숙면 지키기, 인스턴트보다 제철 음식 위주로 먹기, 이것만으로도 몸의 리듬은 단단히 회복됩니다. 다섯 사람과 연결되는 일상. 고립은 노화의 가장 큰 적입니다. 가끔의 대화, 전화 한 통, 이웃과의 짧은 인사만으로도 우리는 살아있음을 느끼죠. 가족과의 식사, 친구와의 산책, 지역 커뮤니티 참여, 이 연결이 마음을 더 젊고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정리하자면 크고 대단한 게 아닙니다. 작고 사소한 걸 매일 반복하는 것이 진짜 액티브 시니어의 비결입니다. 조금씩, 하지만 꾸준하게, 그것만이 당신의 삶을 지키는 습관입니다. 4. 액티브 시니어의 마음 습관. 몸이 건강해도 마음이 무너지면 우리는 활기를 잃게 됩니다. 그래서 액티브 시니어는 마음도 단단하게 관리하는 사람들입니다. 첫째, 나이에 갇히지 않기. 이 나이에 무슨, 이 말을 입에서 지우세요. 지금이 당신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입니다. 실제로 60대 이후 새로운 시작을 한 분들 세상엔 정말 많습니다. 둘째, 해봤자 소용없어라는 생각 버리기. 성공보다 시도하는 자세가 더 젊습니다. 설령 완성하지 못하더라도 배우고 도전하고 시도해본 기억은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셋째, 타인과 비교하지 않기. 비교는 내 삶의 기쁨을 빼앗아갑니다. 나는 왜 저 사람처럼 못할까 대신 나는 오늘 뭘 했을까? 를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비교 대상은 어제의 나면 충분합니다. 넷째, 하루에 한 번 자신을 칭찬하기. 거울을 보며 오늘도 잘 살아내셨어요. 이만하면 충분해요. 이 말을 스스로에게 해보세요. 그 한마디가 다음 날의 활력을 만들어줍니다. 결국 마음의 습관이 표정을 만들고 표정이 당신의 나이를 결정합니다. 마음이 젊은 사람이 진짜 젊은 사람입니다. 5. 나만의 액티브 플랜 만들기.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내용을 토대로 나만의 액티브 시니어 플랜을 직접 세워볼 시간입니다. 일상 속 세 가지 실천 항목, 하루에 꼭 실천할 작은 루틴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시기, 하루 30분 걷기 또는 스트레칭, 저녁엔 스마트폰 대신 책 10쪽 읽기, 한 달 목표 세우기. 지금부터 30일 동안 자신만의 작은 목표 하나를 정해보세요. 이번 달엔 설탕 줄이기, 친구에게 먼저 연락해보기, 처음 보는 강의 들어보기. 이건 경쟁이 아니라 회복과 발견의 과정입니다. 장기 목표 설정, 나만의 도전 리스트 만들기, 다음 계절엔 혼자 여행 가보기, 올해 안에 문화센터 강의 등록하기, 나만의 노트 만들기, 건강 기록, 감사일기 등 지금까지 미뤄뒀던 일들, 이제는 한 발짝 나아갈 시간입니다. 액티브 시니어는 단순한 트렌드가 아닙니다. 당신의 삶을 회복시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사는가입니다. 나답게, 건강하게, 조금 더 활기차게. 그게 바로 액티브 시니어의 철학입니다. 나답게, 끝까지 건강하게 살아간다는 것. 우리는 늘 나이는 속일 수 없다는 말을 들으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요즘은 나이를 거꾸로 먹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마라톤에 도전하는 70대, 유튜브를 시작한 60대, 새로운 악기를 배우는 80대, 그들은 건강한 몸보다 건강한 태도를 먼저 갖고 있습니다. 삶을 나답게 꾸려나가는 힘, 그게 바로 액티브 시니어의 본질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하루에 작은 활력을 더해보세요. 건강하게, 당당하게, 나답게 사는 것, 그게 진짜 젊음이고 당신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노후입니다.